이 자리를 빌어서 선포합니다. 편안하게 다가가는 게 좋지 않을까. 오십 대 뚜벅이 부부 뚜니!
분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뚜부티비가 한 달이 되었습니다. 오늘로 구독자 수 육백오십 명, 조회수 칠천칠백 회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백, 뭐 삼백, 육백 이런 숫자가 이렇게 굉장한 숫자인지 몰랐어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을 해봤어요. 처음에 저희가 유튜브 시작할 때 서울 여행하는 오십 대 뚜벅이 부부로서 여행하는 유튜브를 만들면 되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었어요.
처음엔 저희가 뭐 얼굴이나 목소리가 나올 생각이 없었어요. 그 여행 영상에다가 자막 처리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네, 그러게 처음에 제작을 했었는데 영상을 보신 분들이 목소리를 좀 넣어라, 얼굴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사람이 수다 떠는 게 재밌을 것 같은데 그걸 좀 만들어 봐라, 그리고 카메라를 좀 좋은 걸 써라, 이런 다양한 의견들이 많았죠.
그리고 구독자와 시청시간, 조회수 이런 것들이 늘어가면서 뚜부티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가 뚜부티비를 잘 표현을 하고 있는가, 또 우리 뚜부티비만의 정말 특징이 뭘까.
시청자에게 솔직하고 편안하게 다가가는 게 좋지 않은가, 그게 우리도 편하고 시청자님들도 보시기에 편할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재혼 부부인 거를 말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수도 있는데 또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아, 우리 뚜벅이 부부의 어떤 탄생을 정확하게 알리고 그리고 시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사별을 하였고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부니님은 그렇지 않았죠.
아, 저는 한 회사를 이십삼 년 제가 다녔고요. 그렇게 다니는 동안 제가 노력도 많이 했고 제 관리가 좀 필요했어요. 근데 이제, 어, 이런 얘기들을 하면 또 여러 사람들의 어떤 관심의 대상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제가 사실은 딸을 둘 데리고 이렇게 셋이 사는 것을 뭐 일부러 그렇게 밝히지는 않았었죠. 그동안 제 주변 분들에게 제가 본의 아니게 이렇게 사실과 다른 부분을 말한 게 있다면 정말 죄송해요. 양해해 주시고요. 사실 한 부분이라도 숨기는 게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사실과 다르게 말할 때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솔직한 성격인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불편했었어요.
그럴 수 있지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저희 생각이 저희 모습을 솔직하게 그대로 보여주자 였어요.
그래야 저희도 하면서 되게 재미있고 행복하게 하고 그리고 또 오랫동안 재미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또 시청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보시고 도움도 되시고 거기다 재미까지 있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뚜벅이 부부가 재혼 부부임을 선포합니다.
저희 부부는 재미있고 꿈이에요.
음, 행복하게 살자가 목표예요. 저희 둘이 똑같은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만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목표는 분명히 좋은 배우자가 있고 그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런 목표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저희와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화이팅입니다. 확실하게 본인의 꿈과 희망을 가지세요. 즉, 나에게 맞는 배우자가 분명히 있다. 그리고 반드시 그 배우자를 찾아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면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저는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요.
저도요. 저도 지금이 제일 행복하고요. 친구들이 나이 먹어가면서 늙어가는 게 싫다 이러는데 저는 지금 이렇게 나이를 먹은 게 너무 좋아요. 너무 고생을 하고 살아서 그런가요? 우리 가족 다섯 명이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돼야 저희 만남이 아주 성공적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부부는 만난 지 육 년 차 되었고요. 제가 아들 한 명, 부니님이 딸 둘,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한 가족으로 합쳐졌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처음 만났을 때는 다들 중고생이었는데 지금은 시간이 지나서 두 명이 교대에 갔지요. 지금 저희 큰딸은 교원대 초등교육과에 재학 중이고요. 저희 아들은 공군에서 군 복무 중입니다. 내년 이월에 제대하고 교대에 복학해서 학업을 계속 이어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 막내는 아직 수험생이에요. 올해 꼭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서 쓰리기적 반드시 이룰 겁니다.
원래 뚜니님은 공부하는 사람이고요. 저는 실천하는 사람이에요. 뚜니님은 책으로 모든 걸 다 파악을 하고 책을 읽고 그리고 나서 결정이 되면 이제 움직이는 사람이고요. 저는 일단 딱 생각을 해보고 해야 되겠다. 그러면 딱 시작을 하고 끈질기게 밀어붙이는 그런 성격이에요. 서로 좀 다르죠?
그런데 사실 저희가 공통점도 아주 많아요. 저희가 처음 만났을 때 한 달 정도 카톡을 아주 열심히 했죠. 제가 꼼꼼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카톡 내용을 다 저장을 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간혹 한 번씩 내용들을 이렇게 쭉 보는데, 보통은 새롭게 연인들이 만나면 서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감추는 것도 있고 약간의 엠에스지 착착착 그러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희 둘의 카톡 내용을 보니까 너무 솔직하더라고요. 거짓말한 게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보면은 아주 재미있어요.
저희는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용성, 가성비 이런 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둘 다 이 왕수다쟁이에요. 그래서 밤에 잠을 못 자요. 수다 떠느라고. 또 둘이 여행을 정말 좋아하죠.
네. 앞으로 뚜부티비는 서울여행, 국내여행, 가끔 해외여행, 그리고 중년으로서 인생여행, 그리고 우리가 인간으로서 지구별 여행, 어떻게 건강하게 살 것인가, 어떻게 행복하게 사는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해외여행. 그러면서 또 개인이 또는 이렇게 부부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 그 성장이라는 건 어떤 마음의 성장, 지식의 성장, 지혜의 성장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뚜부티비의 어떤 색깔을 생각하실 때 여행과 성장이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하면서 가장 좋은 게 뭔 줄 아세요? 저희가 유튜브 하면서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게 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같은 길을 가는 분들, 그 길을 가야 될 분들, 그리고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모든 부부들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하면서 저희가 생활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좀 바빠졌죠? 긴장감 또는 성취감 이런 것들로 재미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유익하고 재미있는 그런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저희를 수다 떨게 합니다.
좋아요는 수다 떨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laughs>